안녕하세요. 더바른 경매입니다. 오늘은 김해시 흥동에 삼 차 경매 진행 중인 일종 근린생활시설에 왔습니다. 박기남 대표님 모시고 간단하게 설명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박기남입니다. 오늘은 흥동 사 차선 대로변에 있는 근린생활시설의 이 층 건물을 어, 소개해 드리러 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사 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어, 토지 백칠 평, 건물 연면적 백십일 점 육 평, 감정가 팔억 칠천 정도의 건물입니다. 아, 사실은 이 건물은 제가 육 년 전인가 일반 매매로 제가 아, 사들인 건물입니다. 그런데 어, 여차 아, 사정으로 인해서 경매로 나온 건물이네요. 그래서 조금 마음은 짠하지만은 그래도 좋은 물건이기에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일 층에는 어, 육십 평 정도의 면적을 가지고 있는 근린시설입니다. 앞전에 엠제이 모터스라 해서 썬팅이라든지 블랙박스 이런 걸 한 곳이고, 지금도 그런 종류의 어떤 점포가 들어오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고, 이 층에는 일반 주거지로 사용을 했습니다. 사십 점 오 평 해가지고 방 네 개, 화장실, 거실에서 있는 곳인데 굉장히 위치도 좋고, 어, 여러 가지 여건들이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시죠.
사 차선 도로변이다 보니까 보시다시피 광고가 필요한 그런 업종들이 이 길가에는 많습니다. 어, 뭐 자동차 수리점도 있고, 이런, 어, 실리콘 파는 곳도 있고, 뭐 펌프 수리하는 곳, 뭐 그런 것, 어, 종류의 어떤 업체들이 이 도로변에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광고라든지, 어, 입지가 좋게 바로 진입해서 무언가를, 어, 하는 그런 종류의 업체들은 굉장히 좋은, 어, 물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현재 경매가 삼 차 변경 중에 있으니까 일종 근린생활시설에서, 어, 영업을 하실 수 있는 업체 사장님들께서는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더바른경매 박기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